너무 깊이 생각하지 마. 깊이 생각하지 마. 깊이 생각하지 마. 생각하지 마. 생길 때, 생길 때.
<laughs> 진짜 이게 뭐 하는 거야. 이게 최대한 스킵하는 거라고. 뭐라? 버티고 버티고 버티다 버티고 버티고 버텨서 이기는 덱이에요. 딴하죠? 원래 3턴에는 능지할라 했는데 능지보단 얘가 낫겠죠? 그래도? 얘를 낸 다음에 사이바라에서 마나빵을 넣어주면은 마나 복사가 가능하죠, 충분히? 알리바이라든지 동전이라든지 뭐 그런 거? 그런 것들을 조금 사이바라한테 넣어주면은 충분히 이길 수 있겠죠? 야, 이런 거지, 이거 진짜. 이거거든. 얼방. 자, 음향 키우기 했으니까 다음 턴에 얼방 쓰고 마나빵 하고 그럼 되겠죠? 얼방, 마나빵, 마나빵. 히트다. 그러니까 내가 영상에서 이거 어떤 건지 기억이 안 나는데 얘기했을 거야. 얼방 최소 4번 쓴다고. 근데 그게 가능해. 그래서 이게 옛날에 제가 그런 말 했거든요. 정타족에 비삼자 넣는 거 별로라고 얘기했잖아. 근데 정타족에다가 비삼자 넣는 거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물론 비삼자가 이제 미라클 도적, 얼방 법사, 지금 퀘스트 법사 이런 애들 기준으로 괜찮은 거예요. 그럼에도 비밀을 삼키는 자는 비밀 법사 상대로 좋은 건 아니에요. 왜냐? 이있음이라는 게 있거든. 물론 이있음 안 걸리면 되지 않냐? 맞아요, 그것도. 근데 대부분 이있음이 있어. 그래서 비밀 법사 카운터로 비삼자가 그렇게까지 큰 역할을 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저 두 가지 직업 상대로는 충분히 가치가 있다. 굳이 드로우 할 이유가 있냐?
찬란한 빛에 몸을 담가라.
잠깐만, 다 별론데? 그나마, 아, 잠깐, 진화! 아, 진화는 절대 안 되고 그나마 심장강타? 주의해야 하는 게 롬메스가 이제 내 덱에 없던 주문을 쓰는 거거든요. 그래서 진화, 카드 드로우 이런 거 잘 써야 돼요. 이상하게 쓰면은 자멸할 수가 있어. 그래서 최대한 생각을 해야 된다. 생각 안 하면은 진짜 그냥 게임 끝나버릴 수 있거든? 이것도 사실 좀 심장 강타도 내키진 않은데 어쩔 수가 없다.
고개 돌리지 마라.
알리바이 걸어주면은 데미지 안 맞죠?
포칼. 그냥 패턴은 거? 이거 그냥 롬매스 나오면 이기겠는데? 그와 비슷한 걸 드렸습니다. 야, 얘 하필이면 비전이야 이거? 아, 잠깐만. 자, 환영의 물약, 만화빵, 이거 하고 리노?
마나가 부족해요.
그냥 리노는 짚고 보는 거예요. 리노가 없어도 되는 이유가 뭐냐? 리노까지 잘 안 가. 그러니까 둘 중 하나거든? 리노를 못 써서 죽거나 리노를 써서 이기거나, 아무튼 그래. 만화빵은 뭐 있냐 근데? 어딨냐? 왜 안 보여? 아, 여기 있구나. 비전이구나. 다음 턴에 변신하고 노려봐도 될 듯? 지금 내가 냉기는 얼방이랑 알리바이만 썼어. 그럼 무조건 1뎀만 맞거나 얼방으로 버틴다야. 나머지 주문은 뭐 드로우가 조금 위험하긴 한데 고민이네.
없어.
아니면 스택 쌓는 용도로 한번 쓴다 그냥?
완벽한 조율이야.
스택 쌓는 용도? 되감기. 이거 한번 보자 그냥. 그러니까 요즘 비삼자 때문에 얼방 쓰는 것보다 차라리 알리바이가 더 나은 것 같기도 해. 자, 만약에 3자 있다? 없네요. 이게 그냥 진짜 완전 그거라니까. 벽 보고 하는 덱이라니까. 진짜 그냥 벽 보고 하는 거예요, 게임.
오, 새로운 반짝이다.
다른 매치업은 몰라도 이런 매치업은 진짜 벽 보고 하는 겁니다, 애초에.
나만 믿으라고. 입증된 모험가니까.
동전 내면 퀘스트 완료. 파란. 이제부터 벽 보고 하는 거예요. 원래도 전에도 벽 보고 하는 거였는데 지금도 그냥 이제 앞으로 벽 보고 하는 겁니다.
무치 어느 방향인지 잃어버린 것 같습니다.
더 크게 소리 질러! 더 크게 소리 질러!
우리 한 번 더 한다. 한 번 더. 이게 게임이 맞냐고. 이거는 잘못됐어. 이건 카드가 잘못된 거야.
너무 깊이 생각하지 마시오. 두통만 생길 테니.
이거 카드가 잘못된 거야.
을방, 얼방, 만화빵, 만화빵, 시간왜곡 한번, 첫 번째 시간왜곡, 두 번째 시간. 야, 이게 맞냐?
지혜가 부족하시.
이거는 근데 진짜 카드가 잘못됐다니까? 이건 카드가 잘못됐어. 암만 생각해봐도 내 머리로는 이런 덱이 존재해서는 안 된다라는 걸 알고 있거든? 근데 왜 존재하는 걸까? 블리자드? 예, 아무튼 오늘은 쾌법입니다.
제이나!
왜 자꾸 나오는 걸까? 아, 왜 자꾸 나오는 걸까? 만화방이 있는 핸드라든지 동전이 있는 핸드라든지 그럴 때 나오면 상관없는데 그럴 때 안 나온 핸드에서 계속 이러니까
찬란한 빛에 몸을 담가라.
너무 아쉽네 그냥. 요거까진 좋거든? 절대 못 잡는다고 생각을 할 거야.
고개 돌리지 마라.
아, 서순했네. 사소해. 오, 제발 제발 제발. 알리바이 나쁘지 않다. 되감기가 오히려 고점 높게 뽑아낼 수 있을 것 같은데?
고개 돌리지 마라.
근데 생각해보니까 이거 쓰면 안 되겠네. 드로우가 되면은 롬매스로 자멸해요. 하지만 놀랍게도 상대는 하이랜더였단 사실. 나 근데 못 썼냐 애초에. 드로우밖에 안 쓰지 않았냐?
그래요. 음악에 몸을 맡기세요.
아니, 핸드가 애매하다? 아니, 애초에 드로우밖에 안 써가지고 별론데? 그리고 이런 매치업은 특히나 그렇지만 덱을 다 태울 수밖에 없단 말이야. 그러면은 롬매스가 드로우 한다? 알아서 자멸당할 수 있어요. 그거 조심해야 됩니다. 니가 갖고 있어? 자씨, 왜 그걸 니가 갖고 있냐? 헉. 이게 얼방보다는 처음엔 알리바이가 차라리 좋아. 그냥 알리바이로는 데미지 맞아도 1뎀밖에 안 맞으니까 얼방보단 이게 좋아.
비전의 선물은 우리에게 깨달음을 주리. 비전의 선물은 우리에게 깨달음을 주리.
좀 두려운데?
5stack. 맨아빵 언제 나오냐?
냉기의 선물, 우리에게 깨달음을 주리.
아, 지금 내면은 방어도가 안 쌓입니다. 맨아빵 언제 나오냐 이거. 저거라면 지금 상대 그냥 여기 낼 것 같거든요? 그냥 팔코 아스탈로로 해버릴 것 같은데?
냉기의 선물, 우리에게 깨달음을 주리.
아, 그냥 필드 깐다. 은그래스프 좋죠.
버섯구름 봉우리
일단 ETC에서 환영의 물약 무조건 집어줘야 돼요. 그래야 무한 로맨스 합니다.
내 계산대로라면 넌 머리를 좀 식혀야겠어.
자, 이렇게 얼궈주고 턴종. 화염의 선물이. 근데 법사가 할 수 있는 게 이게 전부야. 그냥 얼구고 때리고 얼구고 때리고 얼구고 맞고 얼구고 맞고 얼구고 드로우하고 얼구고 드로우하고 할 수 있는 게 이게 끝이에요 진짜. 어이구 잠깐만. 얼방에 마나 쓰는 게 너무 아까운데 이건.
더 크게 소리 질러!
시원하지?
근데 상대가 얼방 갖고 가도 크게 문제되진 않아요. 얼방 부수고 그 다음에 또 때려 죽이면 되거든. 그리고 던그래스프 쓰는 이유가 영능 강화해서 때릴 수가 있으니까 상관은 없어요 크게.
냉기의 선물, 우리에게 깨달음을 주리.
저 정타족 하나는 무조건 리노 해야겠다. 10코 말고 6코.
탐구 정신이 불끈 솟는군요.
내 계산대로라면 넌 머리를 좀 식혀야겠어.
자, 드로우만 안 하면 돼. 드로우만, 핸드만 안 타면 돼. 가볼까요? 아, 드로우 할 수밖에 없었나 애초에? 아, 저거 있었지. 제발. 오! 뭐야 이거? 뭐야?
시원하지?
살짝 불안해지는데? 왜 불안할까? 왜 이렇게 불안할까?
화염의 선물, 우리에게 깨달음을 주리.
오! 와! 이러면 퀘스트 완료? 저 세 번째 만화방 썼으면은 게임 터졌어 일단.
나중을 생각해서 그냥 다 쓰자. 자, 이러면 풀마나 롬메스도 가능합니다. 아니, 어떤 게 생성된 거고 어떤 게 생성 안 된 건지 모르겠어. 어우야, 잠깐만. 나 무한 롬메스가 애초에 아니었지? 까먹고 있었네?
화염의 선물 우리에게 깨달음을 주리.
비삼자 있다 어쩔 수 없고, 밀고자 있다 어쩔 수 없고, 롬메스가 사라진다 어쩔 수 없어. 물론 내가 이번 턴은 실수한 게 맞는데, 자, 이제는 무조건 무한입니다.
너무 깊이 생각하지 마시오. 두통만 생길 테니.
만화빵, 나스레짐, 동전 환영, 만화빵, 만화빵, 시간왜곡, 여기서 만화빵, 만화빵,
나만 믿으라고.
영능 강화.
입증된 모험가니까.
너무 깊이 생각하지 마시오.
그래도 다행인 건
두통만 생길 테니.
저게 있어가지고 환영의 물약을 생성해가지고 걱정은 좀 덜었네. 언제 끝나냐? 그래. 상관없고.
내 말대로만 하시오. 내 말대로만 하시오.
4뎀.
너무 깊이 생각하지 마시오. 두통만 생길 테니.
드로우 걱정은 뭐 크게 안 해도 될 것 같고, 그냥 무한 롬메스만 걱정해도 될 것 같은. 만화빵, 나스레짐. 또 달달하게 힐도 하네. <laughs> 안녕.
너무 깊이 생각하지 마시오.
설마 무한이 안 되겠어 근데?
두통만 생길 테니.
해가 집니다.
저 음량 키우기가 주문만 뽑는 거라서 써도 상관없겠다. 언제 끝나냐?
카드가 거의 다 떨어졌습니다.
끝났네.
내 말대로만 하시오. 내 말대로만 하시오. 너무 깊이 생각하지 마시오. 두통만 생길 테니. 너무 깊이 생각하지 마시오. 두통만 생길 테니.
다 내도 되나?
나만 믿으라고. 입증된 모험가니까.
아우, <laughs> 이게 한 턴에 몇 분을 쓰는 걸까? 나도 궁금하다. 주문도 랜덤이라서 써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감도 안 잡혀 이제. 이렇게 간간히 힐도 한번 해주고.
카드가 한 장도 없어요.
자, 어땜이야?
내 말대로만 하시오.
어땜?
너무 깊이 생각하지 마시오. 깊이 생각하지 마시오. 깊이 생각하지 마시오. 두통만 생길 테니.
썸네일 찰칵. 이거 만화빵 때문에 안 끝날 것 같냐 왜 턴이? 애니메이션 이렇게 느려도 돼? 이야,
해가 집니다.
<laughs> 진짜 이게 뭐 하는 거야. 내가 근데 지금 최대한 다 스킵하고 있긴 하거든? 근데 최대한 스킵을 하는 게 이거야.
이게 최대한 스킵하는 거라고. 나 이제 다섯 번째인가? 다섯 번째 롬메스. 아, 끝났다. 상대가 떠났습니다. 와, 유튜브각 성공.